안녕하세요, 효민TV 장효민입니다. 현재 저는 고흥 장수지에 도착을 했어요. 대나가신 분들 엄청 많습니다. 그리고 부유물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뭘로 어떻게 도전할지 모르겠어요. 하지만 그냥 제가 제일 좋아하는 채비인 spinnerbait로 한번 공략을 해보고 안된다 싶으면 그때 다른 채비를 한번 변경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효민TV 시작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새물소리가 들리길래 도착을 했습니다. 얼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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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음. 자, 이렇게 또 한 마리. <laughs> 나이스와 good job. 새물 떨어지는데 무조건 있죠. 이렇게. 아, 새물 떨어지는데 한 마리 뽑았는데 넣었는데 안 나왔어요? 그럼 그 사이즈 한번 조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최대한 가까운 데부터. 이게 뭐 포인트당 한 마리인 것 같아요? 또 다른 포인트 또 찾아서 이동하겠습니다. 정신공항 해롭네? 중간중간 틈이 있으면 무조건 던져봐야 돼요. 이게 비온 뒤라 부유물들이 많아서 부유물 위에도 천천히 들고 오셔야 됩니다. 올 뻔했어. 올 뻔했어.
있는 데는 있다니까. 있는 데는 있어. 이렇게 배스가 아주 더러워지긴 했지만 있는 데는 있습니다. 이렇게 나이스와 good shot. 아우 좋아, 행복해. 뭐 썩었어? 아, 똥내가 장난 아닌데? 아우, 못 때렸어. 아, 진짜 때리는 거 봤는데. 이게 날씨가 흐려도 형광 렌즈를 끼면 웬만하면 잘 보여요. 그 뒤에서 뭐가 쫓아오는지 안 좋은지 보여요. 이게 역시 믿고 쓰는 레보 선글라스. 어렵긴 한데 살짝 사이가 좁아요. 그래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나올라나? 한 3m마다 간격이 포인트인데, 여기가 포인트상으로는 완전 초보면은 대박났을 포인트인데요. 밑으로 내려갈 수도 있었을 거고, 수몰나무도 많이 손질되어 있고, 이 정도면은 특급 포인트, 특급 포인트. 장수지 매력 있는데? 나이스! 왜 안 와? 빠졌다. 랜딩하다 빠졌어, 랜딩하다. 아씨, 없으니까. 좋은데요. 노다시 때려. 경고 좀 해주고 때리고. 나이스. 오. 굿인데? 우와. 그냥 포인트마다 던지면 나오는데? 장수지입니다. Nice! Good job! Oh yeah! <laughs> 나올 분위기인데.
오, 빠졌어. 아, 씨, 있다니까. 아, 낫을 갖고 다녀야 되나? 엄청 큰 게 싹 들어왔는데. 라인 상한 것 봐. 여기는 어떻게 건져낼 수가 없어요, 지금. 들어갈 수도 없고. 뱀 나올까봐 무서워서. 뭐, 다른 건 안 무서워요. 뱀하고 살인 찐득이 이게 무서워서 그렇지, 다른 건 하나도 안 무서워요. 아, 귀신 무서워요. 오, 야, 뭐냐. 야, 모자 더워가지고 잠깐 벗었는데 거기서 바이트를 하면 어떡해. 어씨, 화장도 너무 좋잖아. 아, 더워서 모자를 잠깐 벗었을 뿐인데 거기서 물었어. 아, 거기 있으니까 이거지. 어이구. 항상 라인은 체크를 잘 해야 돼요. 그래야지만 배스를 많이 잡을 수 있습니다. 오. 낚싯대 깠어. 아씨, 어디 넣었어? 얘는 표시가 안 나? 여기 있다, 맞은데. 크랙은 안 났다. 오, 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아싸, 낚싯대 부러졌다. 이렇게? 한 마리. 아, 아까 얼마 건데 부러졌네. 써먹을 수도 있으니까 상관없지. 헤비 커버들, 그 다음에 뭐 떼짱 있는 데들 사이드를 지지면 배스가 나오는 걸 확인했으니까는 뭐 buzzing worm, 그 다음에 뭐 spinnerbait, 네, buzzbait 여러가지 쓰면 아마 많은 마리수를 보실 것 같습니다. 비가 많이 왔기 때문에 안정화만 되면은 폭발적으로 한번 달려들 것 같아요. 자, 지금까지 효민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